We always knew it was impossible that we were alone in the universe.
Eddie, my home has found us. Jesus Christ! Eddie, I'm with you to the end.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할 영화는 베놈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으로 Eddie Brock과 심비오트 베놈이 대적할 새로운 적들과의 최후의 결전을 다룬다고 하는데요. 특히 이번 작품에서는 지구의 강력한 군사조직과 외계에서 오는 괴물들과의 대립이 중요한 축을 이룰 것으로 예상되며 영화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베놈의 마지막 여정을 그리며 시리즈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에디와 베놈은 여전히 악당들과 맞서며 지구의 평화를 지키고 있지만 새로운 위협이 나타납니다. 베놈을 찾기 위해 우주에서 온 심비오트들이 지구에 도착하고 2편에서 카니지의 영향으로 탄생한 톡신은 다가올 대혼란을 경고하기 시작합니다.
As long as Venom lives, everyone, everything.
베놈 또한 에디에게 자신들의 창조주인 널이 그들을 추적하고 있으며 그를 위해 강력한 심비오트 괴물들을 보냈다고 알립니다.
What's his name then? No.
결국 에디와 베놈은 그들을 잡으려는 인간의 추격과 널의 명령을 받은 무시무시한 괴물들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필사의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Told you we could fly!
심비오트는 외계 생명체로 숙주와 결합하여 강력한 능력을 부여하는 공생적 생명체입니다. 그러나 지구의 대기에서는 장기간 살아남기가 어려워 숙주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적합한 숙주를 찾는 것도 쉽지 않으며 심비오트와 결합하더라도 동등한 관계가 보장되지 않습니다. 심비오트와 결합하면 숙주에게 초인적인 힘과 빠른 반사신경을 제공합니다. 심비오트 개체마다 차이는 있지만 신체적 한계를 초월한 빠른 치유 능력도 얻게 되고 신체를 변형하여 다양한 형태로 숙주의 신체 일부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심비오트에게도 치명적인 약점이 존재합니다. 바로 고주파 소리와 불에 매우 약하다는 점입니다. 이 두 요소는 심비오트에게 큰 고통을 주며 심한 경우 숙주와 분리되거나 약화될 수 있습니다.
베놈은 다른 심비오트들과 함께 숙주를 찾아 우주를 떠돌다 지구인들에게 발견되어 수집당해 지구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연한 계기로 Eddie Brock과 결합하게 되면서 베놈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고 지구에서의 생활에 만족하며 정착하게 된 심비오트입니다.
What the hell are you? We are Venom.
Eddie Brock은 한때 뉴욕에서 활동하던 유능한 기자였으며 정의를 추구하는 강한 의지를 가진 인물입니다. 하지만 사건을 잘못 다루면서 직업적 위기를 맞고 약혼자인 앤 웨인과의 결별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후 에디는 자신의 명성을 되찾기 위해서 라이프 파운데이션에 잠입하게 되고 그곳에서 베놈 심비오트와 결합하게 되면서 초인적인 능력을 얻게 됩니다. 이 결합은 에디에게 강력한 신체 능력과 재생 능력을 부여하지만 동시에 베놈의 폭력적인 본능과 에디 자신의 인간적인 도덕성 사이에서 끊임없는 갈등을 겪습니다.
I am Venom, and you are mine.
톡신은 카니지의 영향으로 태어난 심비오트로 영화에서는 뉴욕 경찰관 패트릭 멀리건과 결합합니다. 예고편에서는 톡신이 사람들에게 잡혀 연구소에 갇혀있는 모습이 확인되었죠. 톡신은 다른 심비오트들과 마찬가지로 강력한 전투 능력과 변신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마블 유니버스에서 베놈과 카니지보다 더 강력한 존재로 묘사됩니다. 특히 톡신은 매우 뛰어난 힐링 팩터 능력을 갖추고 있어 베놈의 회복력보다도 한층 더 빠르게 상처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화에서 톡신의 구체적인 역할에 대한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그가 사람들과의 거래를 통해 베놈을 잡기 위한 중요한 역할을 맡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널은 심비오트의 창조주로 마블우주에서 어둠의 신으로 묘사되는 강력한 악당입니다. 코믹스에서는 셀레스티얼들을 무자비하게 사냥하는 존재로 어둠의 힘을 이용해 심비오트 종족을 창조하고 이를 통해 우주를 지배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널은 심비오트들을 하이브 마인드로 통제합니다.
80 billion light years of hive knowledge across universes would explode your tiny little brain.
여기서 하이브 마인드란 심비오트들이 널을 통해 연결되어 모든 정보를 공유하고 동시에 반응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What's his name then? No.
그러나 베놈은 에디와의 결합을 통해 널을 배신하게 되고 이에 널은 베놈을 잡기 위해 수많은 심비오트와 괴물들을 지구로 보내게 됩니다. 켈리 마르셀 감독은 영국 출신의 시나리오 작가, 감독, 그리고 프로듀서로 영화 세이빙 미스터 뱅크스를 공동 집필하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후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의 각본을 담당하며 그 실력을 인정받았으며 베놈 시리즈의 시나리오 작업을 이어갔습니다. 곧 개봉할 영화 베놈 라스트 댄스는 마르셀의 감독으로 데뷔하는 작품으로 이 영화의 각본과 제작에도 참여했습니다.
톰 하디는 다채로운 연기와 강렬한 카리스마로 잘 알려진 영국 출신 배우입니다. 그는 2001년 HBO 드라마 밴드 오브 브라더스에서 첫 데뷔를 했으며 같은 해 블랙호크 다운을 통해 영화계에 본격적으로 진출했습니다. 이후 브론슨의 고백, 인셉션, 다크나이트 라이즈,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 레버넌트 등 다양한 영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으며 연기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이번 베놈 라스트 댄스에서는 다시 한번 Eddie Brock과 베놈 역으로 돌아옵니다. 이번 영화에서도 톰 하디는 에디와 베놈의 복잡한 공생관계를 동시에 표현해야 했으며 이는 그의 연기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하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하디는 이번 작품에서도 켈리 마르셀과 함께 이야기를 공동 집필했으며 제작자로도 참여해 영화 전반에 깊이 관여했습니다. 추이테일 에이지오포는 영국 출신의 배우이자 감독으로 영화 러브 액츄얼리, 아메리칸 갱스터, 2012 등에 출연해 뛰어난 연기력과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특히 2014년에 개봉한 노예 12년에서 솔로몬 노섬 역을 맡아 아카데미상과 골든글로브상 후보에 오르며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Chiwetel Ejiofor for 12 Years a Slave.
이번 베놈 라스트 댄스에서는 베놈과 Eddie Brock을 쫓는 군사 지도자로 등장할 예정입니다. 그의 캐릭터는 베놈의 존재를 지구의 위협으로 간주하며 그를 추적하는데 이는 베놈과 에디가 극복해야 할 큰 장애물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리스 이반스는 영국 출신 배우로 영화, TV, 연극 등 다양한 분야에서 폭넓게 활동해왔습니다. 그는 노팅힐, 해리포터 시리즈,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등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번 베놈 라스트 댄스에서 그의 역할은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팬들 사이에서 여러 추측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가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에서 연기했던 리자드로 복귀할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팬들은 그가 새로운 캐릭터로 등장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영화가 다중우주 설정과 연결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그의 배역에 대한 궁금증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베놈 라스트 댄스의 엔딩 크레딧 장면은 향후 다른 마블 프로젝트와의 연결을 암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스파이더맨4와의 연결이 가장 많이 언급되고 있는데요. 주요 추측 중 하나는 널이 MCU로 넘어와 미래 스파이더맨 영화에서 중요한 악당으로 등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에서 남겨진 심비오트 조각이 이러한 연결의 단초가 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베놈과 널이 톰 홀랜드의 스파이더맨과 얽히는 이야기가 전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새로 나온 루머에 따르면 스파이더맨 4의 시점은 어벤져스 둠스데이 이후로 이는 어벤져스 시크릿 워즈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베놈 라스트 댄스에 대한 흥미로운 정보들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화는 베놈 시리즈의 마지막 작품으로 빠른 전개와 강렬한 액션, 그리고 심리적인 갈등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며 베놈의 기원과 심비오트의 세계에 대한 새로운 사실들이 밝혀지며 서사적 확정을 이룹니다. 또한 긴장감 넘치는 추격전과 스펙터클한 전투 장면들이 영화의 하이라이트를 장식할 것으로 기대되며 개봉 후 극장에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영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